겉쪽에 소재가 좀 독특하다 싶으시죠?
음.
이게 지금 다 직수입이 된 소가죽 위쪽에 여기 아예 elephant 엠보를 찍어드렸어요. 코끼리 엠보의 느낌들이 들어가면서 그 되게 둥실둥실 성격 좋고 기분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들이 엠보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지금 위아래 보시면 블루와 핑크의 엠보의 느낌이 다른 거 보이시죠?
네.
그러니까 정말 나는 나만의 신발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저희가 안 그래도 방송 직전에 그 얘기를 했어요.
음.
이 소재 자체는 기본적으로 직수입한 소가죽으로 그대로 만든 게 아니라 약간 코끼리 가죽 느낌으로 다 표현을 해드리면서 똑같은 디자인이 하나도 없는 거고요.
네. 그쵸. 어. 그쵸.
더불어서 이렇게 약간 몽글몽글하게 이런 가공이 들어가다 보니까 오래 신으셔도 이런 주름 걱정은 좀 덜 하셔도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예 약간 좀 굵직굵직한 느낌들로 그 코끼리 엠보의 느낌들이 너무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네.
거기에다가 앞코는 살짝 이렇게 에나멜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산뜻한 느낌 들어가면서 뭐 묻어도 쓱쓱 닦아내실 수 있고요.
아우, 예쁘죠?
근데 사실 슬립온들이 어, 내가 신기에 너무 발이 뭉툭해 보이던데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런 포인트들 증장식으로 드렸더니 헉, 앞쪽에서 봤을 때 되게 슬림한 느낌이 나오죠.
음.
그리고 슬립온들 보통 이런 지퍼에 배려가 없어요. 신발 신으려면 막 뒤축도 잡아야 되고 불편했는데 아예 지퍼 내리고 신고 벗기 굉장히 편하시게 되어 있고요. 그냥 발이 좀 작으시고 난 발볼이 별로 안 넓은데 그냥 신으셔도 괜찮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천십오 년 트렌드라고 하는 슬립온의 화이트 밑창을 가져갔기 때문에 저는 이거 좋았어요. 그리고 이게 딱 달라붙어 있는 신발이 아니라 삼 점 오 센티미터의 굽 높이를 딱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 바닥에 붙어 있는 신발 아니에요, 고객님.
음.
어느 정도의 키 높이는 챙겨가실 때 허, 이런 데가 너무너무 부들부들하게 신어보실 수 있는 신발이에요. 네.
말캉말캉하게. 저희가 아깝지만 아예 반을 뚝 잘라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굽 자체가 밖으로 드러나다 보면 약간은 촌스러운 디자인일 수 있고 이 앞, 안쪽 굽이 없으면 종아리가 굵어 보일 수 있어요.
네.
자, 그렇다면 비밀스럽게 안쪽에 일 점 오, 전체적으로 삼 점 오의 키높이 굽까지도 이 안에서 고객님들 발을 딱 넣자마자 느껴보실 수가 있겠고 되게 폭신폭신해요.
그쵸.
저희가 계속 무슨 얘기를 하냐면 발을 넣자마자 이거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지?
오.
너무 편하다. 말캉말캉 몽실몽실 그런 느낌이 이 안에서 분명 드실 거예요. 다시 한번 삼 점 오 센티미터의 비밀스러운 키높이 굽까지 일단은 말씀을 드렸고 전체적으로 보세요.
네.
되게 독특하죠?
음.
나만이 가질 수 있는 스니커즈, 그러니까 슬립온 스타일의 스니커즈 하나 필요하셨다면 지금 생방송으로 저희 함께 하시고요.
네.
저는 저희가 방송국이잖아요. 의상실에 옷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거 싹 다 제 옷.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이 옷 입고 그대로 사진 찍어서 올렸거든요. 자, 제가 만약에 이 발끝에 뾰족한 하이힐 신고 있었으면 얼마나 뭔가 부담스러웠을까요? 핑크 신었는데 <laughs> 아시죠? 제가 발이 되게 커요. 발볼이 어마어마하게 넓어가지고 제가 신발을 딴 사람 주고 싶어도 못 줘. 제 신발은 커서 못 신어요.
네.
뒷굽 말캉말캉한 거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저는 지금 캐주얼로 딱 입고 이렇게 신었지만 정장풍으로 입고 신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린다는 거고요.
그쵸.
이 지퍼 자체도요, 고객님. 되게 부드러워서 고객님이 신고 벗고 할 때도 이거 그냥 올렸다 하시면 돼요. 그냥 하시면 돼요. 그리고 심지어 저는 지금 맨발로 신었다는 거 삼 점 오 센티미터 굽까지. 그러니까 청바지를 입고도 다리가 짧아 보이지 않아서 저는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쵸. 근데 그게 바깥쪽에선 또 티가 나지가 않으니까.
어. 음?
그러니까 이번 시즌 정말 이 normcore라고 하는 진짜 되게 편안한 스타일이랑, 스타일링의 트렌드라고 하는 거와 너무 딱 잘 맞아떨어져서 예전에는 이렇게 약간 셔츠 느낌으로 해서 정장의 팬츠들을 고객님들이 연출하시면 무조건 아래는 플랫 슈즈나 힐을 신어야 된다고 생각들을 하셨잖아요.
네. 어, 멋있다.
근데 이렇게 편안하게 이제는 트렌드를 즐기시면서 거기에 편안함을 같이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날 갑자기 따뜻해지면서 집에 십 분도 있기 싫지 않으세요?
<laughs>
이렇게 편안하게 슬립온을 신으시면서 막 외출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괜찮죠?
어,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라스트도 쭉 보시게 되면 이런 데가 뭉툭해 보이지가 않아요.
음. 네.
앞쪽에 한 번 더 이렇게 선을 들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이 elephant 엠보의 느낌이, 소가죽의 느낌이 어때요? 라고 질문들을 주시는데 정말 이런 데가 하나도 불편하지가 않아요, 고객님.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 안쪽이 되게 편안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신자마자 사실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애기 팔뚝을 이렇게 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진짜 편안하고 이 복숭아뼈 적당히 아랫선까지 떨어지니까 여기가 막 거슬리거나 그런 느낌도 없고요.
음, 네.
앞쪽 느낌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고 뒷모습도 한번 보세요. 뒷모습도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
어, 비싸 보여요.
그쵸? 지금 보시는 이 디자인, 요 지금 아이가 매장 동일 상품이에요.
<laughs> 네.
가로수길 편집 매장에서 동일하게 보실 수 있는 동일 상품을 아예 가격을 전혀 다르게 저희가 공개하니까 고객님들 쇼핑하실 때 제일 좋은 거 그거잖아요. 매장 동일 상품?
그쵸.
가격이 완전 다르대요. 그럼 사실 쇼핑하셔도 되는 거예요.
앞자리가 좀 많이 다를 거예요, 고객님.
네.
일단 구매하시고 나서 가격 비교해보시면 기분 너무 좋아지실 거고요.